안녕하세요. 다이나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들어 올해 첫 마인드맵 리뷰를 해볼까 해요. 강의는 모두 안 밀리고 들으셨나요? 강의가 월요일날 업로드 되고 바로 복습까지 마무리하고 이렇게 제게 오늘 저녁에 그리스 로마부터 해서 이십 세기까지 총 여섯 개 마인드맵을 그려 보내주신 우리 윤 선생님 거로 리뷰해 볼게요. 우리 윤 선생님 올해 처음 공부하시는 초수 선생님이신데 마인드맵 아주 잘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섯 개 마인드맵 중에서 한 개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제목을 가지고 만들어졌던 마인드맵 보도록 할게요. 기초책에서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를 한꺼번에 묶어 제시를 했었죠. 그리고 미국을, 어, 따로 빼서 설명을 했었는데 미국이 십칠 세기하고 십팔 세기에서는 별로 할 말이 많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유럽을 중심으로 이렇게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로 나눠서 제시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양갈래로 시대적 특징과 그리고 인물, 이 인물에는, 어, 철학가가 들어갈 수도 있고 교육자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들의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에 걸친 음악교육의 시사점까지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십칠 세기 교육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십칠 세기에는 실제적인 것이 강조되었고 이러한 실제와 관련된 질서 체계 등의 어떤 과학적으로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던 시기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윤 선생님께서 질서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신 것 같고 인간의 이성이 강조되었던 이 시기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어, 현실에 대한 어떤 구체적이고 실제적 학습이 강조되었다고 했죠. 그 방법적인 것으로 경험, 어떤 사물에 대한 경험을 직접 해보는 교육을, 어, 중요시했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자연과학을 매우 중시했고 실리적인 어떤 추구가 어, 중요했던 시기였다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인간의 내면적인 거라든지 미적 심성을 목적으로 하는 어떤 예술교과, 어, 특히 이제 우리는 음악교육론에서 봐-, 보았기 때문에 이런 음악교육을 좀 비난했던, 어, 사람들이 있었죠. 어, 수업 시간에 했던 크크크크 기억나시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인 음악 교수 방법을 강조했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코메니우스였었어요.
이 당시 음악교육의 중요성을 언급한 두 인물로 우리는 코메니우스하고 밀턴을 봤었잖아요. 코메니우스는 어, 실제와 이론의 병행, 교수 방법적인 이야기들을 주로 했었었는데요. 어, 그 외에도 계명창법이라든지 혹은 노래를 외워서 해본다라든지 그런 어떤 교수 방법적인 것을 강조한 사람이었었죠. 이러한 사실들은 바로 대교수론이라는 문헌에서 이야기를 하더라라고 했죠. 자, 그 다음 십팔 세기를 한번 봐볼까요? 십팔 세기 이성. 그러니까 이미 십칠 세기부터 이성에 대한 이야기는 했었었고, 그러니 이성에 대한 거는 끊기지 않고 십팔 세기까지 이어지죠. 어, 사물에 대한 어떤 진위 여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신에게 묻거나 신에게 답을 얻는 거가 아니라 오로지 인간의 사유에 의해서 진위를 판단하고 선과 악을 판단하고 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성 이라고 했었죠. 그러한 이성 발달이 민중들의 어떤 이성을 자각하기 시작하면서 세상에 대한 개혁을 부르짖게 돼요. 그게 바로 우리는 그런 사상을 계몽주의라고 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이러한 어떤 음악의 배경, 프랑스 대혁명과 같은 사건이 일어나게 되더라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인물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루소와 바제도, 페스탈로치 같은 사람들이 있었죠. 이 시기의 키워드는 아까 음악에서도 들었지만 민중교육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어, 보편교육, 민중교육 이런 것들을 빼놓을 수 없는 단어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루소를 근대교육의 아버지라고 한다고 했었습니다. 이 당시 교육은 내적 자발성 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기를 내적 자발성, 흥미 이런 것들이 중요시되었던 바로 주관적 자연주의 어, 음악교육론이 전개되었다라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어, 흥미라든지 내적 자발성을 강조한다고 했으니까 훈련 중심이 아니라 바로 아동 중심, 그리고 누구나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내적인 흥미 를 어, 기본으로 하여서 어, 음악교육이 실행되었다고 했기 때문에 바로 보편주의, 보편음악교육, 보편주의 음악교육이 실행되었다라고 이야기했었었죠. 그 다음으로는 바제도가 학습교재로 어, 민요를 포함한다고 했는데 우리 민요랑 유럽의 민요 수업이라는 건 다르잖아요. 오늘 서울 범주범창 기축구에 바로 이 까로미오벤이라는 거가 나왔다고 들었어요. 어, 까로미오벤 같은 경우도 사실 이 시기에 떠돌아다니는 민요였어요. 그 민요를 무명의 작곡가 어, 조르다니라는 사람이 이 곡을 어, 이제 기보를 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게 되었죠. 이런 민요들을 어, 배우는 거가 어, 자연스럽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서 바제도는 학습교재 민요를 포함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소의 사상을 실천했던 페스탈로치 한번 봐볼까요? 어, 삼 에이치 교육, Head, Hand, Heart에 대한 이야기 했었습니다. 그래서 머리, 가슴, 몸이 하나가 되는 전인 교육을 이미 강조했던 사람이었었죠. 어, 지적인 교육, 신체 교육, 도덕적인 교육까지 강조했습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한테 창의인성 교육 이라고 해서 지적인 부분에다가 더하여 감성교육이라든지 인성교육을 강조하는 지금 현대 이야기하고 현대 교육적인 것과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에 거친 시사점에서 공공연주회장, 오페라 극장이 나타나게 되면서 일반 시민들에게 음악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가 증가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지금 음악 감상과 비평, 와이비엠 출판사의 음악 감상과 비평이에요. 이런 지금 교회와 궁정의 시대에 그 바흐, 핸델, 하이든이 살았던 이 시기에는 궁정에서 악사들이 이렇게 소속되어서 연주를 했다가 지금 옆에 페이지를 보게 되면은요, 모차르트, 베토벤 뒤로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공공연주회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의 제목에 보면 청중의 시대에서 과거의 음악 미학에는 작곡가나 연주자, 음악 작품이 주요한 위치를 차지했으나 오늘날은 수용자, 즉 음악을 감상하는 청중의 역할이 부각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미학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 우리가 미학을 배우기 전이에요. 이번 주 토요일날 우리가 미학 수업을 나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 주 토요일날 작품 중심의 미학, 그리고 수용자 입장의 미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만난 토요일까지 음악교육의 역사 부분 완벽하게 복습하셔가지고요. 어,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 임용고시 이 차 시험이 있었었어요. 어, 오늘 이 차 치르신 모든 선생님들 너무 수고 많았고요. 이 차 생생한 후기들 뮤직서커스에서 점점 올라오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면접이 남아서 아마 완전히 시험 끝날 때까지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후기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 차에 대해서도 어, 꼼꼼히 잘 읽어보시고요. 다음 주 뮤서 특강할 때 오시는 분들 어, 더 구체적으로 그 내용들 보고 오시면 질문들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어, 우리 첫 마인드맵 리뷰 우리 윤 선생님 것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윤 선생님 이미 합격의 노선을 타신 것 같아요. 공부하신 지 이틀 만에 이렇게 멋지게 구조해서 보내주셔서 정말 훌륭하다 싶었어요. 어, 나중에 또 보내시고요. 우리 다른 선생님들도 멋진 마인드맵 완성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